선생님, 여기는 어딘가요?
여행하시면서 이렇게 비석들이 한 군데 많이 모여 있는 걸 혹시 보셨나요?
전 사실 처음 봐요.
아, 사실 처음.
네.
춘천에서 이런 거를 그럼 처음 보시는 거네, 그죠?
네, 네.
이게 자세히 들여다보면 춘천 주변에 산재해 있던 비석들을 한 군데다 모으게 된 거예요.
네.
그 비석, 뭐 도로가 날 수도 있고 경지 정리를 할 수도 있고 논밭을 이렇게 편편하게 만들면서 사방에 있던 것을 이곳에다 모으게 된 건데, 내용을 자세히 보면 뭐 선정비, 애미비, 애민비 여러 가지 이름의 형태로 나와 있어요.
음. 네.
그런데 뜻은 다 똑같아요. 이 지역에 선정을 베풀어 준 관리한테 감사의 뜻으로 어떤 비석을 세워서 업적을 기리는 거죠.
네.
초창기에는 그렇게 순수하고 아름답고 멋있는 뜻이었으나 시간이 지나면서 폐단이 생기기 시작해요. 그래서 나중에는 자기가 근무하고 있는데도 세우는 그런 일이 벌어지기도 하죠.
음.
춘천 사람들이 자기 동네에 대한 자부심이 좀 이렇게 강했던 것 같아.
네.
그쵸?
네, 그런 것 같아요. 마을 이름만 들어도 그런 게 느껴져요.
진짜 마을이야?
<laughs> 특히 박사마을.
아, 박사마을?
<laughs> 네.
석사마을도 있잖아요.
아, 네, 석사마을도.
석사도 있잖아요.
<laughs> 아, 그리고 효자동도 그래요.
그 진짜 석사래요.
<laughs> 네.
효자동은 어디나 다 했어.
아, 그런가요? 선생님, 이 용도는 시민들 이제 와서 쉬라고 만든 건가요?
네, 그렇죠. 뭐 근데 옛날에도 있었겠죠, 그죠?
<laughs> 네.
그때 언제부터 있었냐?
네.
삼한시대 때부터 있었다라는 기록이 있어요. 그때부터 계속 전해져 내려왔다.
아. 오.
이거 시원하다.
와.
이거 소양정은 강원도 3대 정자 중에 하나예요.
네.
강원도 3대 정자 하면 강릉의 경포대. 경포대 하려 그러는 거 내가 다 알았어.
<laughs>
삼척에 죽서루 하려 그랬죠.
네.
네, 맞아요.
<laughs>
춘천의 소양정. 네, 상대적으로 소양정이 조금 많이 안 알려져 있는 거는 맞는데 앞으로 조금 더 사람들이 많이 찾아왔으면 좋겠어요.
네.
여기 너무 좋지 않아요? 사람들 요즘은 그렇더라고요.
네.
사람들이 많은 관광지보다 사람들이 많이 없는 곳, 그런데 갔을 때 와, 잘 왔어, 이렇게 여유를 느낄 수 있으니까.
음, 맞아요, 맞아요.
옛날부터 많은 시인 묵객들이 한강을 따라서 유람을 쫙 하면 봉황대에 들렸다가 이쪽 소양정에 딱 올라서 너무 좋네. 그리고 시 한 수 딱 쓰는 거죠. 딱 보니까 이렇게 걸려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나도 그러면 한번 쓸까?
아, 이거? 네.
그래서 나도 쓰고 너도 쓰고 그러다 보니까 정약용 선생님, 원천석 선생님, 김시습 선생님, 많은 시인 묵객들의 기본 필수 코스.
와, 음.
여기 소양정, 여기가 얼마나 아픈 곳이냐면 거란의 침입, 몽고의 5차 침입 때 거의 춘천 시민들이 거의 몰살을 당할 정도로 이 오른쪽에 있는 봉의산 안에 봉의산성이 있어요. 산성도 있고. 근데 거란의 5차 침입 때 춘천 시민들이 항전을 하다가 몰려서 밀려서 들어간 게 여기 봉의산이에요. 여기에서 3일을 버틴 거예요. 그래서 그 당시에 계셨던 어르신들이 나중에 증언을 하실 때 강 건너에서 포를 빵 쏘는데 이 소양정이 그 다리 옆에 있었거든요. 이 정자가 퍽 하면서 먼지를 내면서 넘어가더래요. 그렇게 해서 3일 동안 버텼던 거예요. 그래서 춘천대첩이 중요한 것은 춘천대첩과 춘천 사람들의 희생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날의 대한민국을 유지할 수 있다라고 봐도 과언이 아니다. 왜냐하면 4시간 만에 서울을 점령하는 게 그들의 목표였었는데 3일이나 걸렸으니 그 사이에 후방에서 우리가 정비를 해서 할 시간을 벌어준 거잖아요.
네.
춘천 사람은 이런 거를 알고 자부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
자부심을 좀 가져야 되겠네. 아, 저도 오늘 처음 알았네.